네, 안녕하세요. 비엔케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통신사 혜택을 적용받는 카드 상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제휴카드라고 하면은 통신비를 이제 할인을 해주는데 이게 조건이 붙는 거죠. 24개월까지만 해줄 거다. 한 달에 30만원 이상 이 카드로 결제를 한 그런 내역이 있으면 그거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지급을 해주겠다, 이런 것도 있겠고요. 이벤트성으로 반짝 나왔다 사라진 것들, 예를 들면 편의점에서 껌 하나만 사도 할인을 해주는 그런 카드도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전체적인 그런 유형은 그렇고요. 그래서 제휴카드 혜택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냐 라고 한다면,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그 해당 통신사에 맞는 제휴카드를 발급을 받으시고요. 발급을 받으시면 곧바로 통신비 자동이체를 거는 거죠. 그런 게 있는 거죠. 내가 기존에 있는 이미 쓰고 있는 카드가 있는데 그 카드를 가지고는 영화 티켓도 할인해주고 무슨 교통카드도 할인해주고 이미 그 할인 혜택들을 받고 있어요. 그걸 한 달 동안 쓰다 보면은 그게 어느새 쌓이고 쌓이면은 10,000원이 되고 20,000원이 되는데, 그걸 포기하고 통신사 제휴카드를 이제 아예 몰빵을 해서 5,000원 할인을 받을 거냐, 그런 거죠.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이거를 발급을 받아봤자 별 소용이 없으면 그냥 과감하게 포기하시는 게 좋다. 이제 요금제 표에다가 제휴카드 혜택을 적용한 그런 금액만을 명시를 해놓는 경우가 최근에 많이 있습니다. 순간 혹해가지고 신청서를 작성하려고 보니까 그 요금제 표 위에 제휴카드 할인 적용 시라는 어떤 문구가 적혀있는 걸 보고서는 실망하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한 분이라도 계실 겁니다. 그런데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아무래도 이제 서로 이제 가게들끼리 경쟁을 하잖아요. 휴대폰 가게들끼리 경쟁을 하니까 아무래도 서로 더 할인이 많은 것처럼 보이려고 그렇게 속임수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마치면서 제가 저희 비엔케이 알뜰샵의 대표 상품을 소개를 좀 드릴게요. 이거는 예시인데 2017년 12월 기준에 U 플러스 알뜰모바일 LG G6 그 예시를 한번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성비 6요금제가 있는데요. 이 요금제는 기본료가 34,000원인데 여기에 음성 250분, 데이터 6기가, 그리고 문자 50건, 그리고 여기 공시지원금, 추가지원금 해가지고 할부금이 월 8,330원 이렇게 들어가고요. 보통은 통신 3사에서 하시면 2만원, 3만원까지 넘어가는 게 월 할부금인데, 이거는 굉장히 그에 비해서 한 절반가량, 8,330원 이렇게 다 합쳐서 원래 기본료는 42,330원입니다.
그런데 이 42,330원이라는 월 청구액에 제휴카드를 적용을 받는 거죠. 요즘에 유플러스 알뜰모바일에서 핫하게 밀고 있는 하나 심플라이프 카드가 있습니다. 이 카드를 가지고 30만원 이상의 실적이 나오면 11,000원을 할인을 해드리고요. 그리고 80만원이 넘어가면 15,000원입니다. 근데 80만원이 넘어가는 경우는 잘 없으니까 그냥 30만원 기준으로 해서 11,000원 할인, 그렇게 좀 예시를 좀 들어드릴게요. 42,330원에 11,000원이 제외가 되면 31,330원이 되는 거죠. 네, 이상 비엔케이 알뜰샵이었습니다. 유튜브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희 페이스북, 트위터, 그리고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, 고객센터 16006414까지 찾아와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희 비엔케이 알뜰샵에서 다양한 알뜰폰 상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